갑자기 부르셔서, 네, 그래서 내일 더쇼를 위해서 이렇게 숙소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네, 제 침대만 지금 두 번째인데 벌써 <clears throat> 뭔가 침대에서 뭐랄까 이렇게 물어보실 텐데, 바로 짜잔, 이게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. 이거 해부 여러분들께서 준 커피인데 맛있게 잘 마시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뭐 피곤하거나 그래서 마시는 게 절대 아니고요. 좋아해서 마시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지루하실까봐 게스트를 모셨어요. 바로 누구냐면 짠! 바로 초파예요. 초파분인데 아이돌 스쿨 때도 나왔었는데 인사성도 참 발라요. 그쵸? 네, 이렇게 죄송합니다 여러분. 제가 못쓸, 못쓸 짓을 했는데 내일 어, 더쇼에 많은 해부 여러분들이 왔으면 좋겠고 내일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 잘 자요. 빠빠이. 뿅.